국제대학교는 2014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을 3일 오전 10시부터 창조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입학식에 앞서 홍보 동영상 시청으로 학과들을 소개하고 경호보안계열과 학생들의 무도시범과 K-POP 전공생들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장기원 총장의 2160명 입학 허가 선언을 시작으로 신입생 대표 군사학과 최대한 학생의 신입생 선서가 이어졌습니다.
학교 진짜 좋고요. 그리고 깨끗하고 교수님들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학교 생활 앞으로 진짜 기대되고요.
아, 국제대 처음에 왔을 때는 아, 너무 그냥 학교가 크기만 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언니 선배들이랑 춤추는 거 보고 막 끼랑 이런 거 다 보여주시는 거 보니까 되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되게 설레기도 하고 기대되고 앞으로 전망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해요.
도전, 열정, 희망의 국제정신을 바탕으로 인성을 갖춘 지성인, 경쟁력 있는 기술인, 국제지향적 지성인을 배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 국제대학교는 학생과 학문 중심 대학을 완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입학식에는 가수 김완선과 안무가 홍영주가 엔터테인먼트 계열 교수로 참석해 학생들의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2014년 국제대학교 신입생들은 앞으로의 푸른 꿈을 안고 비전 있는 지성인이 되기 위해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이다슬입니다.